네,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다음 카페 건강한 부자클럽 카페지기 안종현입니다. 자, 이번 법원 그 대법원 판례입니다. 판례인데요. 이것도 뭐 이제 경매를 조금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 뭐 저런 유치한 판례를 말이지, 음? 방송으로 내보내느냐 말이지. 음, 그렇습니다. 봐가지고 내공이 탄탄하신 분들은요, 이런 판결 내용은 정말로 유치해. 음, 이건 뭐 초등학교 아닌 유치원 아닌 유아원생들이 알아야 될 정도의 그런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왜 말씀드리느냐, 그러니까 십인 십색이지 않습니까? 그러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사건 번호는요, 대법원 구십팔 다 삼만 사천오백팔십사 호 배당 이 관련된 판결입니다. 이것은 보니까 저당권자하고요, 어, 저당권자가 원고가 되고 그 경매부동산에, 그리고 또 이제 그 임차인이 있었는데 그 임차인이 이제 피고였습니다. 그래서 원고 피고 싸움을 했는데 내용은요, 뭐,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대요. 그리고 나서 전입신고 했어요. 또 확정일자 받았겠지요. 근데 그 사람이, 임차인이 잠시 다른 데로 이제 이사를 갔단 말이죠. 그죠? 잠시 다른 데로 이사를 갔다가 다시 재전입을 해버렸어. 음. 재전입을 했을 경우에 이 사람은 그 전에 최초 전입할 당시에는 확정일자를 받았단 말이죠. 그죠? 근데 잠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 이거지. 나갔다가 들어왔을 적에 또 확정일자를 받아야 되는가? 아, 확, 확정일자를 다시 받아야 하는지 그 여부에 대한 그 판결 내용입니다. 해가지고요. 먼저 그 다음 그 화-, 페이지를 보니까 해설이 나와 있는데요. 이 해설 내용 보니까 임차인이 뭐 앞에 저 내용 부분하고 비슷합니다. 대항요건을 갖췄다는 것은 주민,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삼 조 제일 항 규정에 의해서 주민등록 전입신고하고 주택의 인도를 이제 이사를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항요건을 갖추면 그 다음날 대항력이 발생되니까 대항요건을 갖춘 상태에서, 어, 살다가 그 주소를 잠시 다른 곳으로 이전했대요. 이전했다면은 대항요건은 당연히 상실합니다. 어, 대항요건은 상실하기 때문에 대항력도 소멸하는 것은 맞습니다. 어. 주소, 이게 임차인의 대항요건인 주민등록을 이전했다. 그럼 대항력은 소멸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에 재전입했다 이거지. 재전입하였다면은 여기 이게 있지 않습니까? 재전입한 때로부터 새로운 대항력이 발생되고 새로운 대항력입니다. 음, 그 전에 전입신고에서 대항력이 발생됐던 걸 소급하는 것이 아니고, 예, 전입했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 그러면 재전입한 때로부터 새로운 대항력이 발생되고 이미, 근데 이미 받아놓은 확정일자는 있잖아요. 그죠? 확정일자는, 예, 나갔다가, 저, 들어왔, 저, 전입신고했다가 다시 나갔다 이게지. 나갔다 다시 들어왔어요. 다시 들어온 때려서 임차인의 대항력이 발생되는데 그 전에 확정일자를 받아놨단 말이죠. 그런데 이미 그, 저, 확정일자 효력은 재전입한 때로부터 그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확정일자를 다시 받을 필요는 없다라는 그런 그, 어, 대법원 판결 내용입니다. 이 판결은 아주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말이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어, 왈가왈부해서 싸움을 한다. 아, 이거 참, 에, 이런 경우는 참 대단히 참, 에, 재미있고 우스운 판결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걸 제가 간단하게 이 판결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임차인이 주택을 임차해 가지고 그 전에요, 어, 임대차 계약 체결하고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딱 받았어요. 임차인을 A라 치자 이겁니다. 근데 보니까 이 양반이 천구백구십육 년도, 구십육 년도 아주 아주 옛날이죠, 그죠? 유월 오일쯤 해가지고요, 다른 데로 잠시 어떻게 전출을 해버렸어, 주민등록을. 그리고 나서 같은 해 구십육 년도 유월 같은 달입니다. 십사일 날, 그러니까 과적 한 구 일 후에 다시 재전입을 했다 이거지. 이거 왜 나갔다가 들어왔냐, 이거는 건 질문거리가 안 된다고 그랬죠, 그죠? 우리는 주어진 그 상황, 어, 팩트, 그 사실을 가지고 우리가 따져보자 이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 뒤에 보니까 구십육 년도 시월 십삼일짜리 해가지고 B라는 사람이 요 목적 부동산에 대해서 뭘 설정하였다더라? 근저당권을 설정했고 아마 이 주택이 경매가 되니까 A가 피고가 되고 B가 뭐다? 원고가 되어가지고 피고와 원고 간에서 뭐를 이유로 배당이, 예, 배당이 잘못됐다 해가지고요. 배당이 관련해서, 어, 배당과 관련해서 B가 아마 A 임차인에 대한 그 배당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 그런 사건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 대법원 판결 내용을 보게 되면 임차인이 전입 및 확정일자를 받았다 이거예요. 그러고 나서 유월 오일자로 전, 전출 신고했어요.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날로 다시 재전입했다. 그러면 재전입 한 때라서, 그러니까 재전입 한 때라서 임차인의 대항력이 발생되기 때문에, 예, 이 확정일자는 그 전에 받아놨잖아요. 그죠? 이때 확정일자 받아놓은 것은 의미가 없다. 왜? 확정일자의, 확정일자의 그 팔자는 뭐라 했습니까? 어, 콩고물 인생이라고 그랬죠. 그죠? 묻어가는 인생이라고 그랬잖아요. 뭐에 묻어가는데 이게 임차인의 대항력에 묻어간다 이게지. 따라서, 어, 대항력 없는 확정일자는 뭐다? 앙꼬 없는 뭐요? 찐빵이다. 그죠? 그러니까 항상, 그러니까 확정일자 백날 먼저, 먼저 받아놓거나 확정일자 말이죠. 계약서에다 막 백 개 찍어봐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대항력이 없다면은. 응? 그러니까 전입신고에 의한 대항력을 전제로 한 확정일자. 자, 그런데 보니까 너 나갔지? 나간 순간은 뭐다? 대항력권을 상실했기 때문에 대항력 자체도 어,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근데 아이고, 유월 십사일 날 다시 들어왔네. 근데 여기 유월 십사일이냐 유월 십오일이냐 그런데 대법원 판결 내용을 보면은 임차인이 재전입, 재전입한 때, 그죠? 재전입한 때 대항력이 발생된다고 그랬어요. 그럼 재전입 한 때가 언제입니까? 유월 십사일이잖아요. 그죠? 그럼 유월 십사일 주간부로 해서 재, 대항력이 발생되지 않겠느냐. 그러면은 그 전에 예를 들자면요, 이 사람들이, 어, 뭐 구십오 년도, 어, 일월, 어, 일월 십일 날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았어요. 그러면은 엄밀히 따지면 이 사람들이 주민등록을 계속적으로 존속 유지시켰다면은 구십오 년도 언제입니까? 일월 십일일부로 해서 대항력이 발생되고, 아, 그것도 일월 십일일 오전 영 시, 그죠? 어, 또, 또 나가서 구십오 년도 일월 십일일 오전 영 시로부터 해가지고 뭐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 왜 확정일자? 왜? 그러니까 묻어가는 인생이니까, 콩고물 인생이니까 맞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어이구, 이 사람이 잠시 주민등록을 이전해버렸네. 이전하는 순간 뭐 대항력이 뿅뿅뿅 사라져버려요. 그러다 아이고 다시 재전입 신고했네. 알았어. 재전입 신고한 때 대항력이 발생된다. 그러니까 구십육 년도 유월 십사일자 대항력 발생되면은 구십육 년 유월 십사일자로 해서 뭐다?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 하니까 결과론적으로 뭐다? 이게 저당권자 B 이 사람보다는 뭐, 어, 먼저, 어, 먼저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을 가졌기 때문에 이 A 임차인이 일 등으로 먼저 받고 나머지 잔여 금액은, 어, 임차인, 저 저당권자가 받고. 근데 아마 이 사건은 말이죠. B 근저당권자는요, 이 대법원 판결 내용을 쭉 읽어보니까 요 사람이 최초 전입 신고할 때만 확정일자를 받았다 이게지. 나중에 주민등록을 뺐다가 다시 재전입 신고할 때 확정일자를 안 받았다 이게지. 확정일자를 안 받았기 때문에 따라서 나한테 내보다는 먼저 받아가서는 안 된다. 그런데 왜 집행법원에서는 이 사람한테 먼저 배당을 해주었느냐. 그러기 때문에 나는 배당 이의를 제기한다. 라는 아마 그런 식으로 이제 사건이 전개가 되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뭐다? 최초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고 나서 다시 바-, 반복합니다만은, 에, 주민등록 뺐다 빼면은 대항력을 상실한다. 그런데 아이고 다시 주민등록 재전입되어 있다. 아이고 재전입한 때로서 대항력이 발생된다. 그럼 확정일자 효력은 요때 발생되는 것이 아니고 재전입한 때로부터 해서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의 효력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 야, 근데 날짜가 언제지? 구십육 년 유월 십사일이지. 야, 넌 언제야? 구십육 년 시월 십삼일이지. 따라서 이 사람은, 어, 임차인이 일 등이고, 어, 확정일자, 아, 저 저당권자가 이 등이더란 말이지. 일단 그 정도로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면서요. 어, 요 사건 관련해 가지고요, 음, 또 저기 판결 원문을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판결 원문 해가지고요 보시니까 이게 지금 현재, 에, 대법원 구십팔 다 삼만 사천오백팔십사 호, 어, 판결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여기도 제가 뭐 표시해놨습니다. 원고가 보니까 변모 씨에서 저당권자예요. 피고는 뭐다? 강모 씨 임차인입니다. 임차인 해가지고 원심 판결은 보면 말이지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사, 임차인이 에, 대항요건과, 아, 확정일자를 갖추고 이 사건 아파트에서 계속 거주했대요. 거주하다가 주민등록을 구십오 년도 유월 오일자로 다른 곳으로 이전했대요. 그죠? 이전했다가 같은 달이니까 유월 달이잖아요. 그죠? 십사일자로 재전입했대요. 그리고 원고 근저당권자는 그 이후 같은 해니까 구십오 년도잖아요. 그죠? 같은 해니까 천구백구십오 년도 시월 십삼일자 이 사건 아파트 관해서 저당권을 설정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피고는 임차인이죠. 그죠? 재전입 시 다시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아마 요건 그러니까 이게 이걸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요 그 판결 내용으로 미루어 봐가지고 아마도 건전한 권자는 아, 이 사람이 주민등록 뺐다가 다시 재전입했으면 재전입했다면 그거 다시 확정일자를 받아야 된다. 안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나보다 우선권이 없다. 뭐 이렇게 에, 주장을 한 모양입니다. 그런데 재전입 시 다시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경매 절차에서 원고니까 건전한 권자잖아요. 원고보다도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수도 이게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는 이게 뭔 우선 우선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는 게 우선 변제권. 이게 우선 변제권 뭔데? 확정일자니까 그죠? 확정일자. 확정일자 우선 변제권인데 그렇게 보시면 이게 원심 판결 판단인데 그럼 좋습니다. 이게 또 이제 대법원까지 올라갔다 이거죠. 대법원까지 올라가. 대법원에서의 최종적인 판단은 어떻게 났느냐 그러니까 보십시오. 어, 요, 요 판결 원문은 제가 저 카페에다 올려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시니까 임차인은 재전입 시 임대차 계약서상에 다시 확정일자를 받을 필요 없이 나와있죠. 그죠? 재전입 이후에 그 주택에 관하여 담보물건을 취득한 자보다도 뭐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있다. 아, 또 여기 보시니까 대법원 구십칠 다 사만 삼천사백육십팔 판결 나와 있는데요. 이 판결 원문, 판결도, 판결문도 여러분들이 대법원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 요, 이런 그 판결, 어, 내용은 현재는 뭐, 이게, 에, 그 구십육, 대법원, 아, 구십팔 단이니까요. 에, 뭐 지금으로부터 약 한 뭐 십, 한 칠, 팔 년 전, 에, 사례란 말이죠. 근데 요런 경우는 이제 요즘은 그, 이걸 가지고 이제 다투지는 않을 것이다. 만약에 다투게 된다면은, 아이고, 서로 피곤하잖아요. 그죠? 일단, 에, 그 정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어, 판결 내용은요. 에, 임차인이 최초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받았다. 그 이후에 나중에 잠시 주민등록을 이전하였다. 다시 재전입신고할 적에, 에, 확정일자를 받을 필요가 없이 최초 전입 및 확정일자 받은 그 효력, 확정일자, 최초 받은 그 확정일자 효력이, 예, 재전입할 때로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변제권 효력이 발생된다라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인터넷 다음 카페 건강한 부자클럽 카페지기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